이십사 년 시월 고일 모의고사 삼십사 번.
오.
On screen, 영화에서 기후 재앙은요 어디든 있어요. 어디? You look, 네가 보는 어느 곳에든지 있어. 야, 김시정, 김준일 조용히 안 해. 이거 유튜브 다 올려. 너네 올리면 돼. 이거 어 좆대구알. 어디든 있어요, 기후 재앙은 영화에서는. 그러나 scope, 범위야. 세계 기후 변화의 범위는요 may just as quickly, 빠르게, 요거 as as 안 나오나? 빠르게 어 없어질지도 모른다. 뭐 기후 기후 공상 저기 어떤 장르 장르에서 빠르게 기후 변화의 범위가 빠르게 사라질지도 모른다고. 실제로 제거해요. Any effort, 어떤 노력. effort, effect 헷갈리면 안 돼. EFF 시스템 효과, 영향이야. effort는 노력이고. 제거할지도 몰라. 노력인데 어떤 노력? To tell, 말하고자 하는 노력이야. 뭐? Story of warming. 기후 기후 지구 온난화 스토리죠. 그리고 그거는 could grow, 자랄 수 있어. 너무 크게 그리고 너무 분명하게. 심지어 누구한테? 할리우드한테.
Behavior.
자, 여기까지가 다 첫 문장이야.
행동.
이 글에서 핵심 소재는 지금 말하고자 하는 건 기후 변화 관련된 거지, 일단 얘들아. 그치? 기후 어떤 재앙이 영화에서 봤을 땐 눈- 어디선 다 있단 말이야, 기후 변화가. 그치? 그러나 그 기후 변화의 범위, scope면 범위, 범위야. 이것이 범위가 빠르게 사라진다고, 기후 저기에서는, 영화에서는. 자, 보자. 계속. 너는 말할 수 있다는 스토리를. 뭐에 관한? 기후 변화에 관한. 와, 그것이 여전히 seems, 보이는 동안에. 어떻게? marginal feature니까 약간 어떤 여분의 특징이 있다는 뜻이야. 어? 뭐의? 인간의 삶에서의. 그러나 그 기후가 상승할 때 얼마큼이냐면 three degree, four degree면 삼 도나 사 도 이상 기후 변화가 상승할 때 hardly가 얘들아 이거 준부정어거든. 준부정어나 부정어가 나면 전체 부정이야. 누구도 거의 느낄 수 없다. 고립됐다고 느낄 수 없다. 뭐? 그것의 영향. 야, 봐봐 다시. 영화에서는 기후변화가 확 나타났지. 너네 뭐 재난영화 본 거 있지? 그러다가 영화에서 훅 빨리 지나가 버리고 없어지지. 김시정, 김준희 씨, 엄마한테 보낸다 이거.
어, 보내주세요.
그럴까?
집, 집 가고 싶어요.
영상을 보낸다고.
아, 엄마한테 번역직 가고 싶어요.
자, 엄마 보고 싶어? 자, 영화에서 사라지는데 잡아. 실제 생활에서 어떠냐면은 기후가 삼 도, 사 도만 올라가지. 그러면 누구도 이거 고립될 수 없다. 영향에서 벗어날 수 없다 이 말이라고. 실제에서는 기후가 삼 도에서 사 도만 올라가도. 여기서 삼, 사 도는 평균 기온을 얘기하는 거야. 평균 기온. 그리고 so as 기후 변화 확장 so as 얘, 얘가 어 저 기, 저기 보면은 horizon면 어떤 지평선이야. 지평선에 걸쳐서 기후 변화가 확장될 때 주어가 동사하다.
네.
뒤를 봐야 돼요. 왜 보니 또는 읽니? 요거 기후 픽션, 어? 소설 같은 거, 영화 같은 거를 왜 보고 있니? 뭐에 관한? 세계에 관한. 근데 어떤 세계냐면 네가 볼 수 있는 평범하게 어디? 야, 창문 밖에서도 볼 수 있잖아. 어? 내가 지금 느끼는데 이거 말로 이렇게 보노? 이 말이란 말이야. At the moment, 그 순간에 스토리인데 묘사하고 있는 뭐 지구 온난화를 묘사하고 있는 스토리는 여전히 제공할 거야. 뭐 그러면 escape면 우리 탈출하거든. 어떤 탈출, 어떤 도망치고자 하는 그 기쁨, 벗어나고자 하는 기쁨, 요거를 여전히 제공할 거다 이 말이야.
이분
비, 어?
네, 아, 아니에요.
비록 even if, even though, although는 비록 뭐뭐에도 불구하고 비록 그 기쁨이 종종 온다 하더라도 어떤 형태로? 호러, 무서운 거, 어? 공포의 어떤 형태로 온다 하더라도. 그러나 우리는 더 이상 뭐뭐인 척 할 수 없어. that 이하인 척 할 수 없어. 기후 때문에 겪는 격, 그 고통이 이제 distant, 멀리 있다. distant 먼 이런 뜻이거든. 멀리 있는 척 할 수 없다고. 어? 우리는 will stop, 멈출 거야. 뭐뭐인 척 하는 거거든. 그것에 관해서 멀리 있는 척 하는 걸 멈출 거야. 그리고 시작할 거야. 뭐? 그것이 우리 안에 있는 거. 기후변화 멀리 있지 않고 우리 안에 있다고 지금. 알겠어? 답 찾아보세요.
투, 투,
몇 번?
이 번.
그렇죠. cease가 뭐야? cease는 멈추다야. 그럼 봐봐. 기후변화가 확장할 때 어디? 지평선으로 확장되는 거 우리한테 주변에 왔을 때 그거는 봐봐. 위에 영화였는데 이제 우리 창문 열고도 볼 수 있다는 얘기지? 스토리가 끝인 거라고. 이제 우리 실상이 될 거라고 지금. 그래서 그것은 may cease, 멈출 거야. 스토리가 되는 걸 멈출 것이다. 우리 현실이 될 것이다 이 말이라고.
음.
알겠어요? 자, 여기 중요한 포인트 좀 보자. 음, 요거 일단 stop 다음에 ing 써야지 to부정사 쓰면 안 돼. 그럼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 이런 의미가 달라져요. 그리고 요런 분사도 항상 표시해야 돼. Illustrating 해야지 illustrated 하면 안 돼. 설명하고 있는 스토리야. 지구 온난화를. 오케이. 오케이. 요 정도까지 보자.